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.
갈, 갈라졌네.
오늘은 그 신안의 금요, 금요일 장에 왔어요. 배가 정말 맛있습니다. 배가 단단한 게 열 개에 만 원이에요. 그래가지고 배를 두 봉지나 샀습니다. 이야, 이게 생선이 너무 싱싱합니다.
이천 원씩 가져가. 에?
너무 싱싱해요, 생선이.
고등어 이제 이천 원. 이천 원. 예, 이천 원씩 가져가.
지금 뭐 깔치랑 깔치도 많고 오징어도 있고.
고등어.
이야, 이야, 완전히 먹갈치인데 세 개에 만 원이라고 해요.
진짜 옛날에 먹갈치가 입니다. 이 먹갈치가? 예, 옛날에 이거 옛날에 먹갈치가 막 만 원.
너무 싱싱해 보입니다, 지금.
예, 싸게 주고 있어요.
이야, 좋다.
그리고 그 맛있어요. 대게 이만짜리 만 원.
맞죠? 찢어나면 진짜 맛있죠. 이야, 싱싱하고 다 좋습니다. 이야, 깻잎도 있고 상추도 있고 고추도 있고 오이도 있고. 이야, 와, 열무도 싱싱한데 열무 얼마일까요? 사천 원이에요. 어, 열무 괜찮네. 이야, 콩사반도 있다. 맛있겠다.
이 작은 거는 오천 원, 이거는 만 원.
만원요. 아유, 어머니 많이 까놨네. 고추도 예쁘게 해가지고 해놨고. 오이는 어떻게 해요?
오이는 삼천 원.
아, 삼천 원요. 가지하고 고구마 줄기를 아, 많이 깠다. 어머니가 많이 깠네. 이야.